어떤 깊은 고통과 압박감이 숨어 있을까 하는 의문이 거대한 파도처럼 저를 덮쳤습니다. 이런 고민 속에 밤잠을 설치던 저는 결국 마지막 용기를 냈습니다. 이대로 가다가는 저도 그도 끝없는 나락으로 떨어질 것 같았습니다. 저녁 무렵 저는 한 걸음 한 걸음 조심스럽게 서재 문 앞으로 다가섰습니다. 문틈 사이로 희미하게 새어 나오는 불빛과 함께 마른 기침 소리 그리고 낮게 어조리는 듯한 혼잣말이 들려왔습니다. 안 돼, 이렇게는 절대 안 돼. 그의 목소리는 평소의 위압적인 그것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. 힘없이 떨리고 절망감에 짓눌린 듯한 지치고 불안에 가득 찬 목소리였습니다. 그 애처로운 소리에 이끌려 저는 감히 그의 사적인 공간을 침범하듯 조심스럽게 문틈으로 서재 안을 엿보았습니다. 남편은 헝클어진 머리로 책상에 푹 기댄 채 앉아 손에 든 서류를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습니다. 그의 뺨은 깊게 패였고 눈가는 검게 드리워져 있었습니다. 몇 년은 늙어버린 듯한 그의 얼굴은 피곤과 좌절감으로 일그러져 있었고 굳게 다문 입술은 마치 벼랑 끝에 선 사람처럼 위태로워 보였습니다. 평소 단정함을 목숨처럼 여기던 그에게서 상상도 할 수 없는 모습이었습니다. 그의 손에 들린 서류에는 복잡한 숫자들과 법률 용어들 그리고 새빨간 도장들이 빼곡했습니다. 저에게는 알 수 없는 내용이었지만 며칠 밤낮을 새워도 해결되지 않는 심각한 문제임은 직감할 수 있었습니다. 순간 그가 제게 늘 퍼붓던 폭언,